어제 23일 목요일과 24일 금요일이 벌써 한 주가 다 지나가 어제 정말 피곤했어요. 이제 나이가 있다는 게 이제 한 가지 일을 할 그런 것 같아요. 와이파이가 있어서 이쪽은 좀 늦게 잡히네요. 어제 23일로 엮어가는 인생. 잠이 아주 많은 아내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밤늦게 퇴근하고 돌아와도 깨어있다가 반갑게 맞아줄 때가 없고 심지어 하도 깊이 잠이 들어서 밖에서 초인종을 눌러도 모르고 그 문을 세차게 아무리 두드려도 감정이 좀 상한 후에야 <laughs> 겨우 일어나서 부시시 일어나서 문을 열어줄 정도로 깊이 잠이 많았다고 그럽니다. 그러다 보니 남편은 늘 아내에게 핀잔을 주었어요. 미련하게 잠만 자니까 돼지처럼 살만 찌지 잠 좀 줄여요. 그러던 어느 날 같이 근무하던 동료가 근심이 가득 찬 얼굴로 말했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병원에 입원을 시켜야 될 것 같다. 처음에는 잠을 자지 못해서 불면증 노이로제에 시달리더니 점점 심해져서 이제는 정신이상 증세가 나타나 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이 누가 돌보며 그 많은 치료 감당해야 될지 걱정이 태산 같아라고 동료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그날은 이 남편이 잠자는 그 아내에게 퇴근할 선물 한아름 사놓고 아내에게 건네줘. 여보, 잠 잘 자서 고마워. 피곤하다 싶으면 실컷 자. 감사하는 마음을 보면 모든 것이 감사할 뿐입니다. 맞습니다. 의외로 잠을 못 자는 사람이 있다고 그래요. <laughs> 어제는 너무 좀 피곤해서 어제는 이제 장거리, 제가 목요일, 수요일, 목요일은 막 장거리, 목요일 날은 특히 장거리 4월달, 5월달, 3월달 막 대구도 가고 그런데 어제는 또 대전도 가고 막 청평 건축 현장 막 설악으로 해서 막 너무 막 왔다 갔다 하느라고 정말 많이 힘들었던 날인데 어제 또 갑자기 또 줌이 7시부터라고 어제 정말 <laughs> 피곤해가지고 뭘 들었는지 마는지 뭘 막 다 아는 선교사님에 대해서 쭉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선교사님들 다 알던 개척교회 하면서 제가 선교사님들에 대해서 아침에 이야기했었던 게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큐티 잠언서를 또 오늘 날짜를 이렇게 보니까 잠자지 말고 게으르지 말고 좀 더 자자, 좀 더 놀자 뭐 이러면 빈궁이 온다라는 말이 있어요. 또 가난이 오늘 24절 또 말씀을 했죠. 그 악인을 우리 부러워하지 말고요. 부자들을 부러워하지 말고 힘들어도 정말 끝까지 가도 해결해 주실 분은 바로 말씀이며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아침에 이제 새벽 제단을 싸러 이렇게 나오면서 엄마 아버지께 엄마 새벽기도 다녀오겠습니다. 옛날 같으면 너무 새벽에 나간다 이렇게 벌써 말씀하시니까 1년 된 것 같아요. 요즘은 당연히 습관이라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습관. 저희 아버지도 치매시면서도 잘 다녀와라. 그래서 이제 오늘은 어떠어떠한 일이 있으면 어떤 기도를 이제 엄마 아버지께 말씀드리고 제가 옵니다만은 하여튼 이제 오늘 또 24일 성숙한 감사. 어제는 감사 좀 더 자자. 그 자는 마누라가 싫었는데 지금 보니까 자는 마누라가 정신병원에 입원하는 잠을 못 자는 사람이 정신병에 걸려서 병원비며 아이들 그런 문제를 어떻게 하냐 막 이런 걱정을 하는 동료를 보고 이 사람이 이제 정신 집중을 해서 막 선물 하나를 막 꽃다발까지 막 선물 하나를 아내에게 주고 빨리 어서 자 그랬다고 그래요. 그렇지만 우리는 너무 잠자는 거, 너무 잠 졸고 그러면 잠언서에 나와 있어요. 게으르면 안 됩니다. 그제 말씀드렸잖아요. 외국에 사는 분이 인생을 헛되이 이제는 살지 않고 앞만 보고 달려가고 싶다. 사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저도 이제 어제는 저희 아버지 엄마가 아주 존경스러워 보여요. 이제 음식도 조금 더 드시고 소식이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막 대식가예요. 너무 잘 먹어요. 막 너무 맛있고. 그래서 미리 난 너무 잘 먹어서 죄송합니다라고 말을 해요. 저는 이제 어제 그 목사님 무슨 도형으로 인해 가지고 하는 이제 그런 자격증도 있으시는 분이 어제 하니까 완전 쪽집게 같은 동그라미 세모 네모 S자를 가지고 제가 요새 건축 때문에 돈이 정말 필요하고 막 돈에 대한 고민이 갑자기 막 생겼어요. 1년 반 사이에 막 그 첫 송도가 막 몇백만 원을 500만 원 넘게 빌려가고 또 뭐 돈 때문에 잠깐 그쪽을 떠나서 이쪽으로 양다리 걸치고 막 이런 막 여러 가지 것이 막 2년에 막 걸리고 막 건축도 PF 자금 나온다 나온다 점점 싸게 한다 막 이래가지고 믿고 맡겼던 분에게 뒤통수를 더 이상 할 수가 없어요. 너무 길어고 엄마 아버지가 언제까지 살아가겠어요. 그래서 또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간절하게. 크리스찬 하우스고 또 크리스찬 또 사장님 했으면 좋겠는데 야 정말 그렇게 하나님이 연결해 주세요. 너무 많은 게 돈에 대한 고통 때문에 어제 대전에도 내려갔고 이제 여기저기에 막 물어보고 아는 그런 거. 제가 4월달 5월달 신용등급 1등급이었는데 완전히 두두두두둑 떨어져가지고 신용도가 완전히 없어요. 그런 이제 없는 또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시니까 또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나 지켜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야, 그 도형에 딱 나왔어요. 누군가에게 즐거움은 주지만 제가 소띠 고집이 너무 세잖아요. 그래서 고집을 이제 조금 조금 줄여가면서 좋은 습관 들이는 게 우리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 물론 62세 할머니지만 아직은 누군가가 저에게 할머니라고 부르지 않는다는 게 또한 감사. 또 저는 잠이 막 어제는 막 잠이 <laughs> 쏟아졌지만 게으르지 않고 잠을 자지 않고 잠잘 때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만은 잠을 자지 않은 또 그런 사람이 돼야 되겠죠. 이 옷은 다 저희 과원 우리 김 전도사님이 이렇게 내가 아낌없이 위에 옷을 또 벗어줬더니 또 이렇게 아름다운 옷으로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옷, 또 이런 옷을 줬어요. 그래서 제가 이 옷 때문에 거기서 넘어져서 찢어졌지만 또 바지를 입으니까 속도 비치지 않고 너무 좋아요. 다 선교품이지만 하나님 너무 감사하고요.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또 오늘 24일에 대한 성숙한 감사생활. 한국 전쟁 때의 일입니다. 곧 6.25가 오잖아요. 제가 이제 6.25 되는 날 15km 산행을 이제 합니다만은 바로 내일이네요. 내일은 좀 비가 새벽에 오고 비가 뚝 그쳤으면 좋겠어요. 제가 비옷을 안 샀어요. 비옷을 새벽에 안 샀고 필리핀에서 가져온 것도 여기에 그 건축 현장에서라도 입는 막 그런 비옷 있잖아요. 그 사람 막 죽 이상한 비옷 같은 그런 비옷은 있어요. 그런 비옷을 내일 챙겨가 보고요. 산에서 뭐 입는 비옷을 아직 구입을 못했기 때문에 옛날에 그 사놓은 빨간 우비는 그 안에가 너무 찐이 나가지고 다 벗겨졌더라고요. 코팅이. 그래서 그것은 이제 사용이 안 돼서 버려버리고요. 또 8,000원짜리인가 10,000원짜리 그걸로 이제 입었더니 비가 오면은 입을 수 있는 그런 겁니다. 6.25 전쟁, 한국 전쟁 때의 일입니다. 부산으로 피난을 간 크리스찬들이 감사주일을 맞게 되었습니다. 예배 시간에 사람들은 저마다 받은 은혜에 감사하는 간증 순서를 가졌어요. 어느 장로가 나와서 말했습니다. 저는 이곳에까지 와서 장사를 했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서울에서 살 때보다 여기 와서 더 부자가 됐습니다. 이 은혜를 생각할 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또 어느 집사는 우리 온 가족이 이런 동난 속에서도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간증을 했습니다. 또 어느 할머니는 제 아들이 전쟁터에서 무사히 돌아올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라고 또 이야기를 간증을 했는데 부모도 없이 혼자서 산 외로운 청년 한 사람이 저는 가진 것도 없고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부모님은 폭격으로 세상을 떠났고 하나밖에 없는 형님은 전사했습니다. 이제 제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한 사람 하나님뿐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 시간 이렇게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깨달은 감사는 영원한 감사라고 믿습니다. 맞습니다. 돈 때문에 힘드는 여러분들 자살까지 생각하시고 어떤 해결책이 없어서 힘들어. 요즘은 돈이 많은 사람은 은행에서 막 하하 웃고 막 되고 돈을 빌리러 온 사람에게는 너무 상냥함이 없어지고 자기들은 공무원이기 때문에 막 그런 공무원들이 목에 힘을 주고 달달이 들어오는 돈 때문에 연금 받는 사람도 목에 힘을 주지만 돈이 인생을 좌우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도 돈이 없더라도 이만큼 돈이 있기 때문에 이걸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돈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할 수 있는 어떠한 해결책을 만들어 주십니다. 저는 어떻게 또 하나님께서 일을 하실지, 주의 사람들이 임마누엘 하우스가 어떻게 지어질지, 정말 많은 사탄 방해꾼, 악인들을 부러워하지 말라라고 그랬어요. 주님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아무것도 가진 게 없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부모님도 잃어버리고 형님도 잃어버리고 가진 돈도 아무것도 없는 그런 사람이지만 하나님께 영원한 감사를 드릴 수 있다는 것. 저는 민감합니다. 이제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일은 딱 그만두고요. 습관이 되는 일은 딱 그만둬야 됩니다. 어떤 목사님이 주보를 제가 만드냐고 그럽니다. 물론 한 주간에 있었던 일 저희 주보는 이렇게 사진까지 넣어가면서 주보 일일이 만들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주님이 기도할 수 있는 이런 처소를 주신다는 거, 월세 내는 게 한 달 월세가 너무 빨리빨리 돌아오는 거, 그렇지만 감당하게 하시는 그런 주님 너무 감사하고요. 새벽에 일어나서 또 여러분 앞에 또 오늘 새벽, 오늘 날씨 또 주말의 날씨 또 해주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인터넷 세상입니다. 누구나 또 잘할 수 있는 것만 잘하는 게 아니고 아름다운 습관, 좋은 습관을 또 길러보시면 지금까지는 이랬을 망정, 지금까지 저는 다 거기에 나와요. 너무 아름다워. 요즘 정말 그 쪽집게더라고요. 그게 동그라미 세모 네모 S자만 가지고도 저에 대한 모든 거, 남에게 즐거움을 주는 삶이다. 뭐 그렇지만 뭐 고집이 세다. 딱 나와요. 그런 모든 것을 하나하나 없앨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즐거움을 줘야 되는 거, 즐거움을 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쓰셨을 텐데 저부터 즐거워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저는 즐겁게 오늘도 나갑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지금 할 일 너무 많지만 하나님의 힘으로 새벽에 기도하며 어제는 또 새벽 기도를 열심히 했습니다. 또 그 교회에 희망을 줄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또 새벽 아직도 일어나지 않으신 분이 있으시면 지금 아침 7시예요. 비록 뚱뚱 붓는 얼굴이지만 부을 것도 이제는 없어요. 보니까. <laughs> 여러분 일찍 일어나세요. 개척교회지만 곧 1주년 됩니다. 7월 17일 주일에 저희 1주년 행사를 위해서 프랭카드를 빨리 이제 주문해야 되겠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깜깜할 때 주님을 찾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미리 감사하는 그런 윤에스더, 또 여러분 되고 빛과 소금이 되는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아침부터 누군가에게 사랑한다고 들으면 너무 기쁘잖아요. 세상적인 사랑 말고 in Jesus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또는 누군가 듣고 있는 이 기쁨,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시작하십시오. 시간의 11조를 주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 사탄 마귀 틈타지 않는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험에 들지 말고 기도가 안 되고 마음이 답답할 때는 주기도문이라도 여러분 꼭 외우시고 문 앞에 나설 때 사탄 마귀 틈타지 않도록 여러분 간절하게 소망을 또 드리면서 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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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는 한날 되십시오. 010-5368-1782, 010-5368-1782입니다. 감사합니다.